안녕하세요. 고객 한 분 한 분이 꿈꾸시던 부동산을 비용은 절감하고 노력은 최소화하시도록 고객님 곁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채미경 공인중개사입니다. 언제나 내가 구매한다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살피고 정확한 내용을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지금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매물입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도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해안이 넓고 굉장히 멋진 해수욕장이 근거리에 접해 있습니다. 도보로 오 분만 가시면 해수욕장을 갈 수 있는 거리에 주택이 오늘 매물로 나왔는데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주 소형 주택으로 토지가 작습니다. 토지는 사십이 점 구오니까 사십삼 평 정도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이 층으로 이십일 평으로 지은 주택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준공한 주택으로 컨디션은 아주 양호한 주택입니다. 현재 이 출입구 방향은 남향이에요. 들어가 보시면 거실창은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 창문이 저렇게 픽스창이 잘 되어 있는데 남향으로 되어 있고, 이 층에 보면 테라스도 되어 있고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나가시면 이 차선 도로에 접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서 쭉 가시면 해수욕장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와 해수욕장의 편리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는 해수욕장이 크기 때문에 주변에 펜션들도 상당량 많고요. 식당, 편의점 이런 것들도 근접해 있습니다. 여기다 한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텃밭이나 이런 걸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 트럭도 한 대 세워져 있고 저기 승용차도 한 대 세워져 있어서 차 세 대가량 주차할 수 있는 면적이 있죠. 이게 원래 이분들 토지인데 군에서 요거를 수용을 하셨다고 해요. 군에서 수용을 하면서 이분들한테 주차를 해서 사용하시도록 시멘트 타설을 해주셨어요. 도로 바로 옆으로 해서 시멘트 타설이 쭉 되어 있어서 차 세 대 정도는 충분하게 세울 수 있는, 여기가 이분들이 전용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군유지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주변에서 될 분들도 없고 이분들만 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트럭 같은 경우에는 이분한테 양해를 구해서 대놓으셨다고 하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텃밭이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다가 주차를 한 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차를 세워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으로 활용하신다면 시멘트 타설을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로 쪽으로 해서는 배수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쪽 충청도권으로 해서 비가 엄청 많이 왔죠. 굉장히 폭우가 쏟아졌는데 태안은 그닥 피해는 없습니다. 주변으로 바다로 통해서 물이 나가기 때문에 많이 오더라도 금방 빠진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되는 거고요. 지금도 봐도 비가 많이 온 흔적이 보이지가 않아요. 앞쪽으로 해서 감나무, 아까 주차장 쪽으로 해서 대추나무 있었고, 여기 또 앵도나무도 심어져 있고, 요 경계에 따라서는 사철나무도 심어져 있는데 요만큼 공간이 정원 겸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바깥에다 외부 수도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수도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수도 사용하기 때문에 계량기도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해서도 배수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 경계에 따라서는 보강토를 쌓아서 찾아 놓으셨기 때문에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 전기로 연결되어 있는 외부 등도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해서도 배수로 되어 있죠. 요만큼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는 요실수 같은 거 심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십삼 평의 토지지만 활용을 잘해서 집을 잘 지어 놓으니까 활용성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어서 기름 보일러를 활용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정화조가 따로 묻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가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로 연결을 해서 정화조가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쓰실 때는 손이 많이 안 가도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아주 좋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간 주택이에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해서 세차 신발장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열고 들어가시면 이런 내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있고요. 이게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그 사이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방과 작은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락방도 있었어요. 방부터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죠. 그리고 창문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이쪽이 바다 쪽입니다. 서양 창문이 되어 있는 안방이라서 침대 놓고 화장대 놓으시고 텔레비전 놓으시고 다 하실 수 있는 넉넉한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해서 화장실이 있고요. 이 집은 이십일 평의 주택이라서 화장실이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은 컨디션 양호하죠. 깨끗해요. 그리고 외부 창문까지 있어서 환기 잘 되고요. 뭐 샤워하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이쪽이 주방 겸 거실 겸 사용하시는 공간이고요. 아주 개방감 좋은 창문으로 되어 있네요. 칠 대 삼으로 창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좋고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view는 아주 답답하지 않게 소나무 숲이면 다 한눈에 들어오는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주방이 되어 있고요.
주방 싱크대는 일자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되어 있고 후드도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으시라고 이쪽에 이렇게 놓으신 것 같은데 계단 밑에 수도꼭지 빼놨고 저쪽에 배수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맞춰서 세탁기를 하나 넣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픽스창이 밑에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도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일 층에 다 보여드렸고 이 층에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정감 있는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시면 이쪽에도 픽스창이 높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아주 좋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라오시면 여기가 이 층이고요. 이 층 옆쪽으로 보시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앞쪽에도 픽스창이 있고요. 뒤쪽에도 픽스창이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으로 해서 널찍한 방이 되어 있습니다. 남향창으로 픽스창이 되어 있고요. 또 서향창까지 양쪽으로 되어 있고 층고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서 제대로 된 이 층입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뭐 자녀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충분한 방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쪽에도 픽스창 있는 작은 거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고 창문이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망도 좋고 시야가 트여 있어요. 남쪽, 북쪽, 서쪽 다 창문이 있죠. 이 층에는. 그리고 이 층에 보시면 여기 이제 다락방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숨겨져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내리시면 다락방이 있습니다. 창고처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대가족이 오셨을 때 어린이들은 올라가서 놀게 하고 잠잘 수 있게끔 해주면 아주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 집은 보시면은 좀 미니한 삼 층짜리 건물 같기도 해요. 다락방까지 포함하면 삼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 문을 열고 나가시면 공간이 좁지 않은 테라스가 있어서 바베큐를 해서 드신다거나 야외 활동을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놓으시고 파라솔 하나 치고 생활하시면 아주 좋을 전망 좋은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모기장 쳐놓고 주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테라스입니다. 아, 공간이 아주 좋네요. 이 층 건물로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단단하게 지은 주택이었는데요. 안에도 굉장히 야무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족분들이 다 오셔서 쉴 수 있는 그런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기도 아주 좋고, 짐을 간소화해서 미니멀 라이프로 사시려는 분들한테도 괜찮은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주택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사십삼 평입니다.
건평은 이십일 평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준공이 났고요. 주차장도 한 대 정도는 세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군유지를 활용을 해서 도로변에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철근 콘크리트로 집을 짓는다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건축비, 자재비, 인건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이 매매 가격보다는 더 들어갈 걸로 보여지는데 이거를 일억 팔천에 매매를 하시겠다고 가격을 많이 절충해서 내려놓은 상태예요. 이 주택은 해수욕장을 도보로 오 분만 가시면 됩니다. 해수욕장이 가깝기 때문에 근접해서 편리한 시설들이 다 있기 때문에 시설들 이용하시는 것도 불편하지 않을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차로 십 분만 가시면 면소재지가 있고요. 거기까지 가셔도 생활권이나 편리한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특히 실내 수영장이나 골프 연습장은 월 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동네에 있습니다. 와서 보시면 아주 야무지게 잘 지어놓은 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